네, 안녕하십니까. 열공시 김병렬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이네요. 자, 지문 두 개 같이 또 풀어보죠. 자, 신탁 등기는 등기 일반 원칙에 따라 수탁자를 권리자로 하고, 자, 위탁자를 의무자로 하고, 이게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 옛날에 그랬는데, 자, 재산이 많은 사람이 있다. 자, 전문가한테 요거를 맡겨서 관리를 시키자. 그래서 일단 등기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넘겨주면서 여기다가 신탁이라고 붙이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재산이 많아서 맡기는 사람은 위탁자 또는 신탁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위탁자, 신탁자. 받아서 관리해주는 사람을 수탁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수탁자. 그래서 원래는 둘이 공동 신청하는 거였는데, 자, 이때 신탁 등기는 수탁자가 단독 신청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수탁자가 권리자고 위탁자가 의무자고 이게 아니죠. 예, 그래서 공동 신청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단독 신청으로 하게 되는 게 원칙입니다. 물론 이 수탁자가 이 단독 신청으로 신탁을 안 해. 그럴 때는 자, 위탁자나 또 이 사람한테 이제 아들내미 있다 하면 수익자나, 자, 이런 친구들이 대위할 수 있어요. 대위. 대위한다는 건 수탁자한테 신청 권한이 있으니까 그걸 대신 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독 신청은 수탁자가 여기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X 되겠죠. X. 자, 두 번째는 뭐 가로놓기긴 한데 이거는 뭐 필수적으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지상권은 남의 토지 위에 내 건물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토지를 빌리는 겁니다. 왜 빌리냐 그랬더니 이 토지 위에 내 건물 소유를 해야 된다. 건물 소유 목적, 목적 이런 거 써야 돼요. 그죠? 수목 소유 목적. 어, 네 땅이지만 내 나무가 있다. 어, 네 땅을 좀 빌려야 되겠다. 목적이 있는 거죠. 수목 소유 목적, 공작물 소유 목적, 건물 소유 목적. 그다음에 다 빌릴 수도 있고 일부 빌릴 수 있죠. 이 범위입니다. 범위. 전부 또는 일부, 전부 일부. 그죠? 이거 목적과 범위는 지상권 등기에 꼭 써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필수적 암기사항입니다. 자, 전세권은 특별한 목적이 없습니다. 대신에 전세금을 써줘야 돼. 전세금과 역시 범위를 써주게 되죠. 근데 저당권은 빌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담보하는 거죠. 그래서 돈을 얼마 받을 건지 채권액, 채권액 얼마 꿔줬다. 그다음에 누가 갚을 건지 채무자 꼭 써줘야 됩니다. 자, 참고로 채무자는 성명하고 주소까지만 써주면 되고 등록번호는 기록하지 않죠. 그래서 성명 주소입니다. 이렇게 해서 필요사항들 정도는 이제 반드시 암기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지문 두 개 같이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